안녕하세요, 모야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, 육체적 노동수입과 정신적 노동수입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좋으세요? 육체적 노동수입이 좋으세요? 정신적 노동수입이 좋으세요? 어, 육체적 노동수입은 말 그대로 몸을 쓰는 일이 좀 많은 걸 육체적 노동수입이라고 하고, 정신적 노동수입은 몸을 많이 안 쓰는 비중, 그러니까 몸을 쓰지 않고 머리를 쓰는 비중이 높은 쪽이 정신적 노동수입인데요. 저는 두 가지 다 해봤어요. 어, 정신적 노동수입, 제가 회계사무소에서 한 삼 년 정도 근무를 해봤거든요. 그리고 제 벤처 사업체를 몇 년 운영을 또 해봤어요. 그래서 정신적 노동수입에 대한 것도 경험을 많이 해봤고, 육체적 노동수입도 현재는 하고 있고 과거에도 했었어요. 근데 두 가지 다 경험해본 바로 장단점이 다 있긴 해요. 근데 근본적으로는 두 노동수입을 다 줄이는 게 답입니다. 어, 육체적 노동수입도 힘든 점이 있죠. 정신적 노동수입도 힘든 점이 있죠. 그 노동수입에 대한 비중을 많이 줄여서 두 가지 수입을 다 하지 않아도, 육체적 노동수입이나 정신적 노동수입을 다 하지 않아도 생계비 걱정하지 않는 그 정도의 수입원이 들어와야 되겠죠. 절대적 생계비, 그러니까 이거는 꼭 나갈 수밖에 없다는 생계비가 있잖아요. 그 지출의 비중을 정신적, 육체적 이 두 가지 노동수입으로 백 퍼센트 채워지고 있다면 그거를 많이 줄여서, 불로소득을 높여서 많이 줄여서 반 이상 또는 전부 백 퍼센트 다 그 불로소득으로 해야 되는 게 맞죠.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투자를 해야 되고 경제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. 그래서 이 돈의 흐름, 흐름을 알아야 그런 수입원이 창출됩니다. 그래서, 어, 저축을 안 하고 계신 분들은 꼭 저축을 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은행 이자도 불로소득이잖아요. 근데 노동하지 않았잖아요. 그런 소득이고, 그거는 가장 작은 소득, 소득이니까 그거 말고 그 돈을 불려서 더 큰 뭐 부동산 투자가 됐든 주식이 됐든 이런 수입원을 끊임없이 늘려서 육체적 노동수입과 정신적 노동수입에서 우리가 해방되는, 탈출해야 되는 그런 조기 졸업하는, 조기 은퇴하는, 불로소득이 자꾸 커져나가, 파이가 커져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, 그런 통로를 만들어놔야 돼요. 돈을 넣으면 쭉 거쳐서 자꾸 불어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만들어놔야 돼요. 어, 저는 지금 불로소득이, 임대소득이 거의 저희 소, 제 소득원의 절반 이상 임대소득이거든요. 그러니까 불로소득이 절반이죠. 제 목적은 이 불로소득을 한 달에 꼭 필요한 지출 금액 있잖아요. 그거의 두 배 이상이 될 때까지는, 어, 지금 현재 하는 육체적 노동수입을 줄일 수는 없어요. 어쨌든 두 배 이상이 되면 제가 아마 육체적 노동수입이든 정신적 노동수입이든 아마, 어, 그만두게 될 거예요. 그리고 그 수입원을 가지고 또 부가 창출을 또 해 나가야 되겠죠. 어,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, 어, 불로소득, 불로소득의 비중을 계속 끊임없이 높이셔야 돼요. 그러려면 현금 흐름이 필요해요. 어, 제 영상에 현금 흐름이 답이다라는 얘기 내용이 초, 제일 초반에 찍은 게 있는데, 그걸 보시면 제가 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한지가 나와 있어요. 그 기준은 변함이 없고요. 이 자산을 불리는 이 시스템을 여러분들도 만드셔가지고 꼭 경제적으로 어, 독립이 되시고 어, 조기 은퇴를 할 수 있고 노동, 노동의 조기 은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이 불로소득을 많이 높이셔가지고 경제적으로 자유로우신 그런 많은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이 생각하는 시간이 좀 많아지거든요. 그래야 부가 창출을 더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꼭 사시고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